High school students in Korea. Okay, tonight. Oh, oh, today morning, uh, this midnight, we are gonna study uh, Korean, uh, high school Korean and speaking and writing, season two. Page sixty-one. Okay, in Korean. 고대 로마인이 그리스인을 두고 말하길 그들은 열 명이 모이면 열한 가지 의견이 나오는 피곤한 민족. 밤이면 귀족들이 집에 모여 낮이면 광장에 모여 싸우듯 치열한 대화를 나누던 그들. 그들의 토론에 정답은 없다. 누구도 양보하지 않는다. 어느 방법이 옳은지를 따지다가 정작 일을 시작하지 못하는 때도 있었고 일상화된 토론이 때로는 장애물로 여겨지기도 했다. 어수선하고 산만하며 시간을 낭비하는 듯 보이기도 했던 토론의 비효율. 하지만 지루한 토론을 통해 밝혀졌던 옳고 그름, 그리고 참과 거짓은 세월이 흘러 시민자치의 밑거름, 밑거름이 되었고 현대인들은 그들이 토론했던 그 광장, 아고라를 민주주의의 산실이라 부른다. 그리스의 아고라는 단순히 공간의 의미만을 갖는 것이 아니라 그곳에는 소통과 토론이 있었고 그 과정에서 상호 이해와 화합이 생명을 얻었다. 자, 여기서는 자, 이런 이런 지루해 보이던 토론이 결국 민주주의를 낳았다는 거죠.
네.
예. 그리고 요 얘기를 하나 해주고 싶습니다. 하버드대 역사학 교수가 쓴 겁니다. 페르시아랑 그리스 전쟁에 대해서 이렇게 비교를 했는데 그리스가 이겼죠. 페르시아 침공에서 살라미스 해전, 그 다음에 마라톤 전투, 마라톤은 육전이었고요. Anyway, 뭐 영화 삼백에서 나왔습니다만 압도적인 페르시아군을 상대로 그리스군 이겼는데, 예. 중요한 거는 민주주의가 전쟁의 효율을 가져왔다라는 논조로 그 책이 써졌습니다. 우선 자, 두 개를 비교해 볼까요? 페르시아군, 페르시아군은 노예제도예요. 노예제도. 페르시아군은 노예로 끌려나온 병사들입니다.
네, 노예병.
예, 예, 노예병이고 그냥 말 안 들으면 죽기 때문에 할 수 없이 이제 어, 싸우러 나온 거예요.
그것 때문에 스파르타쿠스의 난이던가 그게 생겼잖아요.
아, 그건 로마입니다.
아, 마, 죄송.
예. 자, 페르시아랑 상관이 없죠. Anyway, 예. 자, 이거 아무튼 세계사 공부를 너무 안 한 게, 아무튼 지금 논술에도 나중에 지금 크게 발목이 잡힐 수 있, 있으니까 지금 내신 할 때 같이 하도록 하고요. 그거는. 반면에 이제 그리스 같은 경우는 물론 어떤 사람들은 그리스는 완전한 민주주의가 아니지 않았느냐 이렇게 비판하기도 하는데 그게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예. 어떻게 보면은 지금의 한국보다도 더 훨씬 의견이 존중이 됐던 사회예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그리스 같은 경우는 당시에 적어도 자유시민에 해당하는 사람들은 스스로 나가 싸웠습니다. 시민의 자격이 있는 사람들은. 그리고 적극적으로 방위를 하기 위해서 싸웠고요. 그래서 전투하는 나름대로 개인적인 이유들이 존재했던 거죠. 그러나 페르시아는 그렇지 않았어요. 그냥 시켜서 한 겁니다. 자기가 원해서 뭐 출세를 위해서든 돈을 위해서든 간에 자기가 원해서 싸우러 간 군대와 어, 시켜서 어쩔 수 없이 예, 전쟁에서 패하면 기회만 봤다 하면 도망가 버리는 군대랑은 비교가 안 되죠. 그래서 결국 그 하버드대 교수님 쓴 책, 아, 책 이름하고 저자도 기억이 안 나는데요. 어디 적어놨더라. 예, 책 목록에 나중에 옮겨놓겠습니다. 아무튼 그분들 결론은 민주주의 국가가 결국 효율을, 효율 면에서도 더 좋았고 나중에 발전할 수밖에 없었고 전쟁에서도 나중에 유리하게 된다라는 주장이었어요. 네. 아무튼 지루해 보이는 어떤 이런 토론이, 그리고 아고라, 다음 아고라가 생각나네요. 자, 의미는 아주 좋지만은 글쎄요, 뭐 한국에 아직도 이런 문화가 인터넷상에서 싹 트는지는 뭐 의문입니다. 그 인터넷상에서 이런 문화가 싹 틀 거라는 생각은 안 들어요. 인터넷엔 인격이 없죠.
네.
보이지 않고 막 하고, 예. 그냥 그냥 까대기와는 글이 존재할 뿐이지 인간은 인간미라고는 느껴지지 않습니다.
네.
물론 인, 인터넷을 통해 가지고 그나마 평생 글을 써본 적도 없고 자기 의견을 말해본 적 없던 한국 사람들이 처음으로 그런 것들을 해본다는 데 대해서 의의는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나 인터넷 공간에서, 보이지 않는 공간에서 도대체 얼마나 이런 민주주의적인 토론의 토의가 발전할지는 그래서 선생님은 개인적으로 회의적입니다. 어쨌든 이런 공간에서 소통과 토론이 있었고 그리스 사람들은 상호 이해와 화합이 생명을 얻었다. 자, 상호 이해와 화합으로 끝난 게 아니라 어떻다고요? 결국 그리스는 어떤 효율적인 발전을 했습니다. 물론 잠시 명맥이 끊기긴 했죠. 그러나 그 문명은, 그 문화와 문명은 로마로 이어졌고 유럽으로 퍼져나갔죠.
네.
엄청난 거를 이뤄냈던 거죠. 단순히 상호 이해와 화합으로 끝난 게 아니라 효율과 발전을 가져왔다는 점에서 페이지 육십일은 역사적으로도 그리고 국어, 토의 토론에 있어서도 매우 중요한 의의를 갖습니다. 그리고 거꾸로 생각하면 한국이, 지금의 한국이 왜 발전하지 못하는지, 예, 답이 여기 있는 거죠.
네.
페이지 육십이 토론의 개념과 목적. 토론, 제삼자의 판정을 구한다 체크하세요.
The third line, the line three from the first. 자, 그 다음에 여기 중요한 부분 나왔습니다. 사실논제, 가치논제, 정책논제. 이거 매우 중요해, 매우 중요합니다. 사실논제 뜻, 증거를 통한 논리적인 사실 입증이 필요한 논제. 증거가 필요하다. 사실 입증. 특성. 그러니까 어떤 범죄를나 뭐 어떤 수사를 생각하면은 쉽게 이해될 겁니다. 사실 논제는 증거가 있죠. 증거, 물적 증거. 특성. 믿을 만한 정보를 바탕으로 사실관계를 입증하면서 자신의 주장을 펼쳐야 한다. 예, 강력한 처벌은 범죄 예방 효과가 있다. 통계적인 증거가 있어야 되겠죠. 요 밑에 예에 해당하는 주장. 가치 논제. 관점이나 시각, 시간을 중요시하는 철학적인 논제. 관점이나 시각, 의견입니다. 따라서 다양한 의견이나 관점이 나올 수 있죠. 가치 판단의 기준을 상대, 특성, 가치 판단의 기준을 상대와 공유하면서 어떤 가치가 다른 가치보다 더 수용할 만하다는 것을 점을 입증해야 한다. 환경 보존이 개발보다 중요하다. 자, 요런 특히 가치 논제에 있어서 토론들은 대개의 경우 가장 무의미하게 끝나기 마련입니다. 예. 환경 보존보다 개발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한테 뭐 무슨 말이 필요하겠어요.
음,
예. 그거를 설득시키는 데는 어떻게 보면 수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네.
수십 년이 걸릴 수도 있고, 가치 논제를 바탕으로 한 토론은 매우 힘들다. 예. 정책 논제, 구체적인 사안에 대해 문제점과 실제적인 해결 방안을 찾아야 하는 논제. 구체적인 사안이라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구체적입니다. 특성, 자신의 주장이 현재의 문제를 해결하거나 현재보다 더 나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다는 점을 입증해야 한다. 예, 사형제도는 폐지해야 한다. 물론 정책 논제는 가치 논제적인 성격을 담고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거는 구체적인 어떤 사안이 들어있다는 거죠. Do you understand?
네.
자, 사실 논제 같은 경우는 어, 크게 문제가 안 됩니다. 입증하면 그만, 그만하기 때문에 사실 논제에서 문제되는 점은 단 하나, 단 하나입니다. 증거로 들고 있는 부분이 어, 출처가 신뢰성이 있는가, 신뢰성 있는 기관의 출처인가, 이것만이, 이것만이 고려, 유일한 고려 대상이지, 그것만 입증이 되면은 사실 논제는 매우 쉽게 해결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순서를 굳이 놓는다면 사실 논제, 정책 논제, 가치 논제 순으로 토론이 힘들어집니다. 그나마 정책 논제는 구체적이지만은 구체적인 어떤 거를 가지고 하지만 그 안에서도 가치관에 따른, 가치라는 거는 가치관, 가치관이라는 거는 가치라는 value예요. value. value라는 건 뭐예요? 결국 가치라는 건 어떤 사람은 이거에 그 더 가치를 두고, 어떤 사람은 저거에 더 가치를 두고, 어떤 사람은 돈에, 어떤 사람은 행복에, 어떤 사람은 여자에, 어떤 사람은 가족에, 어떤 사람은 자식에, 어디에 가치를 두느냐 따라 라는 말에서 가치라는 말이 나오, 가치관이라는 말이, 말이 나온 겁니다. 그래서 가치 논제도 가치관, 가치라는 단어에 초점을 맞추시면 되겠어요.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거는 거의 외우다시피 해야 됩니다. 토론의 논거. 타당성, 신뢰성, 적합성을 내세울 수 있는 증거자료의 성격을 지닌다. 논거. 자, 이거 저는 설명했었죠. 타당성. 예, 이게 말이 되는 소리인지. 신뢰성. 신뢰성은 그 걔가 하는, 걔가 하는 얘기를 믿을 수 있냐 없냐 이게 아니고 그 내용 자체에서 근거, 출처가 신뢰도가 있는 어떤 출처냐 아니냐. 예, 이런 부분입니다. 적합성. 논거가 아무리 타당하고 신뢰성이 있다고 해도 주장하는 거랑 맞아야 되겠죠. 관계가 있어야 돼요. 관련성이라고도 합니다. 적합성은. 그래서 통계 사, 사례 등의 사실 논거 체크하시고요. 전문가 의견, 관찰자 증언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 사실 논거, 전문가 의견, 관찰자 증언. 자, 전문가 의견은 전문가가 전문가를 나는 저 전문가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그러고는 할 말이 없어집니다.
음,
예. 관찰자 증언은 예. 관찰자 못 믿겠다 이러면 할 말이 없어지고요. 또 그리고 관찰자 한두 관찰자 증언 같은 증언 같은 경우에는 한두 명 가지고 안 돼요. 많아야 됩니다.
네,
예. 그러면 질의 검증, 양의 검증 용어 체크하세요. 질의 검증은 주어진 용어 자료가 사실임을 증명할 수 있는가? 양의 검증은 자료가 충분한가? 이걸 체크하면 됩니다. 주어진 자료가 사실임을 증명할 수 있는가? 사실성 있느냐 없느냐고요. 양의 검증은 사실이 아니냐 보다 전에 얘기했죠. 한 명의 한 명의 선배가 어떤 그 봉사활동을 통해 가지고 사회복지에 뜻을 두게 됐어. 이런 좋은 점도 있지 않느냐. 아, 그 좋은 점 있는 건 맞아. 그러나 그 한 명 가지고 봉사활동 제도가 전체적으로 좋다고는 말은 못하겠어요. 이게 정답이죠.
네,
예. 좋은 점도 있는 건 인정해줘야죠. 한 명이 좋, 좋았다 그러니까.
네, 네,
깜짱이 왜? 깜짱이. 온라인. 자, 역할과 태도. 요거는 어렵지 않습니다. 요거는 사용해보면 되기 때문에 넘어갈게요. 페이지 육십사. 토론의 유형. 법정 토론, 선거 토론, 의회 토론과 같이 일반 토론 체크하세요. 일반 토론은 청중이 참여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교육 토론, 고전 토론, 반대 신문 토론, 칼 포퍼 토론. 교육 토론은 청중이 아무, 아무 결정권이 없어요. 끼어, 끼어들 수가 없습니다. 청중을, 청중은 교육과 교화의 대상이기 때문에 교육 토론이라고 하는 겁니다.
음,
청중은 배우러 온 사람이에요. 그래서 교육 토론입니다. 그래서 이 교육 토론은 주로 어디냐? 대학교, 대학원. 예. 우리 우리나라 대학원에서는 하는지 의문입니다만은. 네.
정말 대학 같은 어, 뭐 서양의 훌륭한 대학들은 예, 교육 토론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학교에서 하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일반 토론은 실제 이루어지는 거고 청중의 의견을 구하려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일반 토론과 교육 토론의 차이는 일반 토론은 논제에 대한 의사결정 권한을 가지고 있는 청중을 대상으로 한다. 반대로 교육 토론은 교육적 목적이고 논제에 대한 결정권은 청중에게 없다 라는 걸 체크하면 되겠습니다. 고전적 토론. 자, 찬반인 주고받고 두 명씩 있다. 그다음에 배심원 또는 청중이 평결한다. 체크하면 되겠고요. 반대 신문식 토론, 교차신문 토론. 상대 측의 주장에 대해 질문한다. 고전적 토론의 단계에서 자, 반대 신문, 질문, 답변, 질의응답이 추가된 겁니다. 고전 토론에서 반대 신문 토론은 신문, 예, 뭔가 범죄자 신문 이런 거를 생각할 수 있는데 꼭 그런 건 아니고 여기서는 막 질문하는 겁니다. 물론 매우 날카로운 질문들이 들어가겠죠. 그래서 용어를 알고 있어야 됩니다. 교차신, 반대신문식 토론, 교차신문 토론. 그 웃기죠. 반대신문식, 그다음에 교차신문. 이거 용어 외우셔야 됩니다.
네.
신문은 말 그대로 범죄자 신문 할 때 그 신문이고요.
네.
반대신문. 자, 이거 좀 찾아볼게요, <laughs> 선생님이. 예. 이거 별 생각 안 하고 봤었는데 글자 완전히 다르네요. 한자 다릅니다.
네.
네. 요거는 추가로 제가 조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여기서 교차신문 할 때 신문, 물을 심입니다. 칼포포 토론. 세 명씩 구성한다라는 걸 체크하고요. 한 번의 입론과 두 번의 반론을 한다. 체크하세요. 마지막 반론을 제외하고는 발언마다 질문을 한다. 체크하면 되겠고요. 자, 반대 신문식 토론의 구성을 한번 볼게요. 자, 요거는, 요건 아직 외우지 마세요. 이거는 언제 외우면 되냐면은 일 등급에 도달해서 할 게 없다 할 때 외우면 됩니다.
음,
지금에서는 외우는 건 일단은 비추고요.
네.
선생님 같은 경우는 물론 외워야 되는 거 다 외우고 들어갔습니다. 무슨 문제가 나올지 모르니까. 오케이. 자, 외우는 거를 요 다음 시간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